우리 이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새벽마다 히브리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쓴 저자는 우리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다고 이미 말씀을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편지가 누구에게 쓰여진 것인지, 수신자가 누구인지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 대상을 잘 알고 이 히브리서 말씀을 읽고 듣게 되면 이 히브리서가 쓰여진 목적, 그리고 이 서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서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아 신앙을 포기해야 하는 그 위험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일 세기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편지입니다. 이들은 신체적인 공격은 물론 약탈을 당하는 위험에 처하기도 하고 심지어 어, 믿음 때문에 감옥에 갇혀야 하는 어려움도 겪게 되고 또 사람들의 조롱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박해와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쁨으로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었지만, 또 일부의 사람들은 이 박해로 인하여서 초기 예수님을 믿었던 그 믿음과 충성에서 물러나서 오히려 배교자가 되거나 또 박해하는 이들과 타협할 수밖에 없는 위기와 상황에 직면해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 히브리서는 바로 이 큰 시험과 박해를 겪고 있는 사람들, 믿음을 타협하려는 이 사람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 진리와 복음, 믿음을 지키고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하고 안정된 상태의 믿음을 지켜나가라고 호소하며 권면하는 내용의 편지입니다. 즉 성도에게 성도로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인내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인내란 무엇인가요? 인내란 바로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어떤 박해와 시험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믿음을 끝까지 인내하며 지켜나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또 큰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바로 예수님이 대제사장 되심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구절들입니다.
구약시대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그들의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매년 속죄일에 제사장에게 나가서 희생제물을 드리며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의 속죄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년 속죄일에 어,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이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 이 제사가 완전한 구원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완전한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하여 비로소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며 제사를 올려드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본인이 직접 희생제물이 되심으로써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여 주셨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는 대제사장을 통하여서가 아니라 우리가 직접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우리의 모든 크고 작은 모든 죄를 진정으로 회개할 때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생명, 영생을 받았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 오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시면 멜기세덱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대제사장이 된 아론과 레위 지파의 계통에서 나온 대제사장과는 다른 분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입니다. 즉 사람들의 존귀와 높임을 받으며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이 대제사장도 결국 죄를 짓고 그들의 죄를 위해 희생 제물을 바쳐야 하는 연약한 인간이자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고대 예루살렘에서 신비로운 존재, 제사장이었던, 제사장 왕이었던 이 멜기세덱의 계통과 같은 아주 신비롭고 놀라우신 존재라는 것을 설명하는데, 이 멜기세덱과 관련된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과 또 시편 백십 편 다윗의 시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비록 박해와 어려움을 당하지만 우리가 믿고 따르는 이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그냥 단순히 그 시대에 존재하는 여러 신들 중에 한 명이거나 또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이슈가 되고 인기가 있었던 단순한 한 사람, 인간이 아니라 이 신비로운 존재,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대사, 대제사장 중에서도 뛰어난 큰 대제사장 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박해와 어려움을 겪더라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가치가 있고 이유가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히브리서 저자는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집 근처 산책로를 걸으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산책로를 걷다 보면 곳곳에 먼저 하늘나라로 보낸 또, 어, 먼저 돌아가신 그 가족을, 천국으로 간 가족을 추모하기 위하여 이 곳곳에 벤치를 세워둔 것을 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 벤치를 어, 볼 수가 있는데, 저도 이제 운동을 하며 산책을 하며 걷던 중에 그 산책로에 벤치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며칠 전 그 한 벤치에 예쁜 꽃다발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에도 그 똑같은 벤치에 예쁜 꽃다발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벤치가 너무 궁금하여서 가까이 다가가서 거기에 적혀 있는 글을 보니 그 엄마를 먼저 천국으로 보낸, 어, 이 가족들이 그 엄마를 추모하기 위해 그 벤치를 세운 것이었는데, 어, 그 벤치에 그 글귀에 우리는 엄마가 보고 싶고 엄마를 사랑합니다. See you at home 이라는 그 단어가 마지막 글귀로 적혀 있었습니다. 아마 기일을 맞이하여 어, 남아있는 가족 또는 자녀들이 이 엄마를 그리워하며 그 기일 날에 그 꽃을 사들고 이 벤치를 찾아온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 벤치를 보고 다시 걷던 길을 걸으면서 아, 이 가족들은 이 엄마에 대한 사무치는 보고품을 See you at home 이라는 이 약속의 말과 함께 우리들의 집인 천국에서 엄마를 다시 만나게 될 것에 대한 소망을 품으면서 이 그리움의 시간을 이겨나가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삶을 다른 것과 타협하지 않고 우리가 인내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고 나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이지요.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장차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마치고 난 후에 가게 될 우리의 진짜 집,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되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난 수요일 어, 장다슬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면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부단한 노력과 흔적, 노력한 흔적과 피와 땀이 없다면 과연 천국에서 예수님을 마주하였을 때 내 마음 안에 감격과 눈물이 있을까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제 안에 작은 울림이 있었는데요. 그건 저도 요즘 이렇게 조용히 산책을 하며 걸으면서 예수님을 만날 때 나는 어떤 모습으로 대할까? 예수님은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해주시고 어떻게 나를 맞이해 주실까라는 생각을, 묵상을 저도 종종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믿음의 길, 이 사명의 길을 다 마치고 예수님을 만나러 갈 때 걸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뛰어갈 것 같은데 뛰어오는 저를 두 팔 벌려 예수님께서 안아주시는 그 모습을 제가 상상하며 이렇게 어, 산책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저를 안아주신 예수님께서 옥희야, 이 믿음의 길, 이 사명의 길 지키며 살아오느라 수고 많이 했다. 이 말씀을 제가 가장 듣고 싶고 또 그 말씀을 듣게 된다면 그 자리에 앉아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펑펑 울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이 믿음의 여정을 다 마치고 아, 이제 진짜 집에 왔구나라는 그 마음과 그동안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도 많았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내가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왔던 이 예수님을 진짜 만나게 되었다라는 그 감격에 눈물이 펑펑 날 거, 흘릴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또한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며 나를 맞이해 주실 것 같으신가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저자가 배교자가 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오롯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길을 끝까지 인내하며 지켜낼 것을 바라며 외치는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이 말씀과 믿음의 마음을 끝까지 잘 지켜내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의 힘으로는 이 믿음의 삶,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하나님, 어, 우리들이 이 믿음의 삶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믿음의 여정을 끝까지 믿음 가운데 잘 어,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길 끝에, 이 믿음의 여정 끝에 만나게 될 예수님을 우리 모두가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